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십이만 제곱미터의 대규모 농지 개량이 진행된 밀양시 삼랑진읍 율동리. 밀양시가 토양오염 실태를 확인하기 위해 개량 농지 일곱 개 지점에서 파낸 토양 가운데 세 곳에서 구리와 아연 등 중금속을 비롯해 불소가 기준치를 초과해 검출됐습니다. 안병구 밀양시장은 이에 대한 대책을 묻는 시의원의 질의에 해당 농지에선 경작과 농산물 출하를 금지하겠다면서 이렇게 답했습니다.
세 군데 나왔지만 전체적으로는 다 오염된 건 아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팩트를 확인해서 확인되는 대로 저희들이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은 처리하겠다.
행정대집행 같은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에도 안 시장은 막대한 예산 투입과 성토업자 등과 법적 다툼이 예상된다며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문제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난해까지 삼 년간 밀양에서 적발된 농지 불법 성토 건수는 쉰여섯 건, 면적이 오십오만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그동안 원상복구 명령과 경찰 고발 등 원론적인 대응을 반복해온 밀양시. 정작 토양오염 면적이 정확히 얼마나 되는지, 오염된 토양을 어떻게 정화할지, 또 이 차 오염은 어떻게 차단할지엔 사실상 속수무책입니다. 참다 못한 마을 주민과 환경단체 등은 경남도청을 찾아 기자회견을 열고 불법 성토로 인한 농지 오염은 수년간 지속된 주민신고에도 행정이 제대로 대응하지 않은 부실 행정이 만들고 키운 결과라고 성토했습니다. 경남환경운동연합은 불법 성토에 따른 밀양 지역 농지 오염 사태에 대해 감사원 감사 청구와 함께 고발도 예고했습니다.